시즌 타율은 이 할 오 푼 사 리 스물여섯 개 홈런. 초구를 돌렸습니다. 좌측 갑니다. 예측이 가능합니다. 김동엽 선수의 타구는 장외 홈런을 기록합니다.
오!
석점짜리 홈런을 만드는 김동엽 선수.
와. <laughs> 네.
잠실구장을 넘겼습니다. 김동주 이후에 잠실구장을 넘기는 김동엽 선수의 시즌 이십칠 홈런이 만들어지면서 승부를 완전히 에스케이 쪽으로 돌려놓습니다.
와, 지금은 잘 맞긴 잘 맞았는데 장외까지 될 줄 몰랐거든요. 와, 잠실구장을 훌쩍 넘기는 지금 장외 홈런을 뽑아냈습니다.
무시무시한 힘입니다. 아, 제대로 걸렸습니다.
와.
우와. <laughs> 이 홈런으로 올 시즌 이백삼십 개째 홈런이 됐네요. 자, 이번엔 로맥입니다. 좌중간 쪽 로맥이 또 하나의 포물선을 만들어냅니다. 로맥도 넘깁니다.
오!
로맥도 장외로 만들어냅니다. 김동엽에 이어서 이제는 로맥까지도 장외 홈런을 뽑아냅니다. 시즌 로맥의 사십삼 호 홈런, 이제 김재환 선수를 단 한 개 차이로 압박하고 있는 로맥의 홈런까지 더해집니다. 두 점짜리 홈런이 더해지면서 에스케이는 십이 대 사를 만듭니다.
자, 이거 실화입니까?
야, 한 이닝에 홈런이 두 개가 나왔는데 잠실구장에서 이 두 개의 홈런 모두 장외 홈런이 나왔습니다. 야, 정말 오히려 김동엽 선수의 홈런보다 더 완벽한 스윙으로 지금 홈런을 만들어냈습니다.
이야, 장외 홈런 하나 보는 것도 어려운데, 이야, <laughs>
그렇죠. 야, 삼십육 년 역사상 잠실구장에서 장외 홈런이 한 개가 딱 나왔는데 오늘 단 한 경기에 두 개 홈, 이 장외 홈런이 나왔습니다,
예,
한 십 분 간격 아닌가요,
지금.
이야.
지금? 예.